이십 년 심장혈관 전문의가 매일 아침 딱 일 분 투자하는 단 하나의 습관. 약 없이도 낡은 혈관을 뻥 뚫어 뇌경색과 치매 위험을 완전히 지우는 비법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어둠 속에서 희미하게 울리는 알람 소리가 김동민님을 깨웠습니다. 오십 대 후반 평생을 부지런히 살아오신 동민님은 은퇴 후 갑작스러운 무료함과 싸우고 계셨습니다. 알람을 끄고 일어섰지만 침대에서 몸을 일으키는 작은 동작조차 천근만근 무겁게 느껴집니다. 나이가 드니 어쩔 수 없지라고 생각하며 주방으로 향하던 동민님은 문득 아내분께서 어제 저녁에 부탁하셨던 은행 업무를 깜빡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중요한 약속 시간을 착각하거나 마트에서 사야 할 물건을 까맣게 잊는 일들이 최근 들어 부쩍 늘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흔한 건망증이라고 생각했지만 문제는 그 건망증이 동민님의 일상적인 활력까지 앗아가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몸은 개운하지 않고 머릿속에는 맑은 안개가 낀 것처럼 멍합니다. 동민님은 단순히 체력이 떨어진 것이라 여기고 비타민이나 좋은 음식만 찾으셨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바로 동민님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뻗어 있는 혈관에 숨어 있었습니다. 혈관은 우리 몸의 도로입니다. 이 도로가 막히거나 좁아지면 가장 먼저 신호를 보내는 곳이 바로 가장 섬세하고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 뇌입니다. 잦은 건망증, 아침에 무기력함, 손발이 저릿한 느낌, 이 모든 것이 뇌로 가는 고속도로가 정체되고 있다는 위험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나는 괜찮겠지라고 생각하며 이 신호를 무시하고 지내시다가는 어느 날 아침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큰 병으로 소중한 일상을 송두리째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 동민님처럼 많은 시니어분들이 노화 때문이라 치부하고 넘기는 이 작은 증상들이 사실은 혈관이 보내는 마지막 구조 요청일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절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아주 사소하고 새로운 습관 하나로 동민님은 물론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혈관이 이십 년 전처럼 깨끗하고 탄력 있게 되살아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병원에서 이십 년 넘게 심장과 뇌혈관 건강을 다뤄온 심장혈관외과 전문의 최재훈입니다. 저는 매일 수많은 환자님들의 막힌 혈관을 열어주는 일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치료 끝에 내린 결론은 최고의 명약은 병원이 아닌 일상의 작은 실천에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 병원에 오셨던 칠십 대 초반의 박미숙님은 심각한 건망증과 수족냉증으로 고통받으셨습니다. 엠알아이 결과 뇌의 미세혈관 여러 곳에 이미 막힘이 시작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박미숙님은 약물 치료 대신 제가 오늘부터 알려드릴 이 새로운 아침 습관을 삼 개월 동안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그 결과 육 개월 후 검사에서 혈관의 탄력도가 눈에 띄게 개선되었고 놀랍게도 건망증은 물론 지독했던 수족냉증까지 사라지는 기적적인 경험을 하셨습니다. 박미숙님은 현재 약 없이도 가장 활기찬 은퇴 생활을 즐기고 계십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막힌 뇌혈관이 스스로 새로운 길을 만들고 이십 년 젊은 혈관을 되찾아 약 없이도 치매와 뇌경색 걱정 없이 활기찬 노년을 보내게 됩니다. 지금 바로 아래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생활 속 알찬 건강정보를 모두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동민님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 몸의 혈관이 어떻게 병들고 또 어떻게 다시 젊어질 수 있는지 그 비밀을 하나하나 흥미진진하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동민님은 자신의 건망증과 무기력의 원인이 단순히 노화나 피로 때문이 아닐 수 있다는 제 말을 듣고 큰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용기를 내어 병원에 오신 동민님께 저는 혈관 건강의 기본부터 설명해 드렸습니다. 동민님은 매일 아침을 거르지 않고 산책도 가끔 하셨기에 자신이 혈관 건강을 잘 관리하고 있다고 믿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혈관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복잡하고 예민한 기관입니다. 제가 동민님께 보여드린 것은 오래된 아파트의 녹슨 수도관 사진이었습니다. 겉보기에는 멀쩡해 보이지만 관 안쪽으로는 시커먼 녹과 이물질이 두껍게 들러붙어 물이 흐르는 통로가 절반도 채 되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동민님의 혈관도 지금 이 수도관과 크게 다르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우리 몸의 혈관은 세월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탄력을 잃게 되지만 그 속도를 비정상적으로 가속화시키는 주범은 바로 혈액 속에 떠다니는 끈적한 지방과 찌꺼기입니다. 이 찌꺼기들이 혈관 벽에 켜켜이 쌓여 딱딱한 동맥 경화반을 만듭니다. 이 딱딱한 벽 때문에 혈관은 마치 유리처럼 부서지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특히 뇌는 심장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곳에 있으면서도 가장 많은 산소와 영양분을 필요로 합니다. 심장이 아무리 열심히 펌프질을 해도 이 녹슨 수도관 같은 혈관을 통해서는 맑고 깨끗한 혈액이 뇌 구석구석까지 충분히 전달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동민님은 아침마다 무기력하고 머리가 맑지 않으며 중요한 일들을 깜빡하는 증상을 겪으셨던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혈압약이나 콜레스테롤 약을 드시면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라 생각하지만 이것은 마치 터져 나오는 땜질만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근본적으로 혈관의 노화를 늦추고 혈관벽을 청소하는 작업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약의 용량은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왜 병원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자세히 해주지 않을까요? 병원은 이미 증상이 나타난 질병을 치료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하지만 질병이 발생하기 전, 즉 혈관이 조금씩 병들어가는 초기 단계의 예방과 관리는 전적으로 환자님의 몫이자 일상의 습관에 달려 있습니다. 제가 동민님께 가장 먼저 여쭤본 질문은 평소 잠자리에서 일어나실 때 가장 먼저 무엇을 하십니까? 였습니다. 동민님은 대부분의 시니어분들처럼 눈을 뜨자마자 벌떡 일어나 화장실로 향하거나 혹은 바로 커피포트에 물을 올리신다고 답하셨습니다. 사실 이 아침에 첫 번째 습관이 동민님의 혈관 상태를 최악으로 만드는 결정적인 실수였습니다. 밤새도록 잠들어 있는 동안 우리 몸은 여덟 시간 넘게 수분 공급이 끊긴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혈액은 끈적끈적한 죽처럼 변해 있습니다. 이때 갑자기 벌떡 일어나거나 혈관을 수축시키는 행동을 하면 끈적한 혈액이 좁아진 혈관을 막아버릴 위험이 순식간에 높아집니다. 뇌경색이 아침에 가장 많이 발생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사실을 깨달은 동민님은 자신의 무심했던 아침 습관이 뇌혈관 건강을 얼마나 심각하게 위협하고 있었는지 뒤늦게 깨닫고 깊은 한숨을 내쉬셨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희망의 시작이기도 했습니다. 혈관 건강을 망치는 가장 큰 실수를 찾았으니 이제 그 습관을 단 하나만 바꾸면 혈관을 되살릴 수 있는 골든 타임이 찾아온 것입니다. 혈관은 놀라운 재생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막힌 곳이 생기면 주변의 작은 혈관들이 우회로를 만들고 스스로 복구하려고 노력합니다. 우리는 이 자생 능력을 깨워주는 가장 강력하고 비용이 들지 않는 방법을 지금부터 김동민님의 새로운 일상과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비밀을 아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혈관은 더 이상 낡은 수도관이 아니라 깨끗한 새 도로로 다시 태어날 것입니다. 김동민님은 자신의 아침 습관이 혈관 건강을 해치는 주범이었다는 사실을 알고 나서부터는 제가 알려드리는 이야기에 더욱 귀를 기울이셨습니다.
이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 몸의 수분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 하나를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사람의 몸은 약 칠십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있으며 특히 혈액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물입니다. 이 혈액이 맑고 깨끗해야 혈관 속을 막힘없이 시원하게 흘러 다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밤사이 우리는 호흡과 땀, 소변을 통해 자신도 모르게 상당량의 수분을 잃습니다. 마치 겨울철 내내 멈춰있던 보일러실처럼 밤새도록 작동하지 않은 우리 몸의 혈액은 끈적하게 농축되어 있는 것입니다. 제가 동민님께 제시한 새로운 아침 습관은 바로 잠자리에서 일어나기 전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시는 것이었습니다. 너무도 평범하고 쉬운 이 습관이 왜 뇌경색을 예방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을까요? 우리 몸의 생체 리듬상 아침 시간, 특히 오전 여섯 시부터 열 시 사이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가 증가하고 혈압이 상승하는 시간입니다. 끈적해진 혈액에 혈압까지 오르면 혈관은 폭발 직전의 시한폭탄과 같아집니다. 이때 미지근한 물 한 잔이 그 폭발을 막는 소화전 역할을 합니다. 물이 몸속으로 들어가면 약 삼십 분 이내에 끈적하게 농축된 혈액을 빠르게 묽게 만들어줍니다. 좁아진 혈관 속을 막힘없이 흐르게 해주는 일종의 천연 윤활유인 셈입니다. 동민님은 이 설명을 듣고 당장 물을 마시기 시작하셨지만 궁금증이 생기셨습니다. 왜 꼭 미지근한 물이어야 하냐는 질문이었습니다. 이 질문이야말로 혈관 건강의 핵심을 찌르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만약 동민님이 차가운 물을 벌컥벌컥 들이킨다면 몸은 차가운 자극에 놀라 온몸의 혈관을 급격하게 수축시켜 버립니다. 이미 좁아져 있는 뇌혈관에 갑자기 수축이라는 압력까지 더해진다면 오히려 혈관에 큰 부담을 주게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혈관의 탄력이 떨어져 찬물에 대한 반응이 더욱 민감해지므로 반드시 체온과 비슷한 미지근한 물을 한 컵 정도 준비하여 드셔야 합니다. 또한 물을 마시는 속도도 매우 중요합니다. 시원하게 원샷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고급 와인을 음미하듯 오 분 정도에 걸쳐 천천히 나누어 마셔야 합니다. 이렇게 느리게 물을 마시면 위장에 급격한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혈액으로 수분이 흡수되는 속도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동민님은 이 설명을 들은 다음 날부터 침대 머리맡에 작은 물병과 컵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눈을 뜨자마자 침대에서 몸을 일으키기도 전에 물 한 모금을 마시는 것, 이것이 동민님의 새로운 건강 시계의 첫 번째 째깍거림이었습니다. 이 습관을 들이기 위해 동민님은 알람 소리가 울리기 십 분 전에 맞춰놓은 물을 마시기 위한 별도의 알람을 설정하는 재미있는 노력을 시작하셨습니다.
단순히 물만 마시는 것 같지만 이 작은 습관은 아침에 혈압 상승을 완만하게 늦춰주고 밤새 굳어있던 혈액을 부드럽게 풀어주며 뇌로 가는 혈류를 개선하는 근본적인 치료제 역할을 합니다. 동민님은 일주일 만에 아침에 무거움과 멍함이 조금씩 사라지는 것을 느끼셨습니다. 잠에서 깬 후 머리가 개운해지고 몸의 활력이 도는 이 느낌이야말로 혈관이 건강하게 되살아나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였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물을 마시는 습관에 특별한 재료를 더하여 혈관 청소 능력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저만의 비밀 레시피를 동민님과 시청자님들께 모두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작은 변화가 가져올 놀라운 효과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김동민님은 매일 아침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는 새로운 루틴을 성공적으로 정착시키셨습니다. 물을 마신 후 찾아오는 아침의 개운함은 동민님에게 작은 성취감과 함께 이 습관이 가져온 긍정적인 변화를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혈관 건강을 되찾기 위한 여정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물은 혈액을 묽게 만드는 기본 중에 기본이지만 혈관 벽에 이미 두껍게 쌓인 찌꺼기들, 즉 동맥경화반을 강력하게 청소하는 능력은 조금 부족합니다. 저는 동민님께 이 청소 능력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저만의 천연혈관 해독 물 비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일반적으로 레몬이나 식초를 떠올리실 수 있지만 시니어분들의 위장 건강과 장기적인 실천을 고려했을 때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재료는 바로 생강과 계피입니다. 생강과 계피는 우리 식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친숙한 재료이지만 이 두 가지가 만나면 놀라운 혈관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생강이 매운맛을 내는 성분인 진저롤은 강력한 항염 작용을 하여 혈관 벽에 염증을 가라앉혀 줍니다. 염증이야말로 동맥경화반을 만들고 혈관을 손상시키는 근본적인 원인입니다. 마치 도로에 난 구멍을 메워주는 포장재와 같습니다. 또한 계피에 들어있는 신나말데하이드라는 성분은 혈액 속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게다가 이 두 재료는 몸을 따뜻하게 데워주어 혈액순환을 더욱 원활하게 해줍니다. 만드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미리 생강 몇 조각과 계피 한 조각을 물에 넣고 끓여 식힌 후 냉장고에 보관해 두었다가 아침에 따뜻하게 데워서 드시면 됩니다. 동민님은 처음에는 생강의 향 때문에 조금 주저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생강 특유의 알싸한 맛이 오히려 아침에 몸의 감각을 깨우고 정신을 맑게 해줄 것이라고 설득했습니다. 특히 이 해독 물을 마실 때 꿀 한 숟가락을 넣으면 맛도 좋아질 뿐 아니라 또 다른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꿀은 천연의 당분이기에 아침 식사 전에 마셔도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밤사이 공복으로 인해 바닥난 뇌의 에너지원인 포도당을 안정적으로 공급해 주어 동민님을 괴롭혔던 아침의 멍함과 건망증을 해소하는 데 결정적인 도움을 줍니다. 동민님은 제가 알려드린 대로 생강과 계피를 끓인 물을 아침마다 따뜻하게 챙겨 드셨습니다. 약 한 달 정도가 지났을 때 동민님은 예전과 달라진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크게 기뻐하셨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습관처럼 손이 계피 생강차로 향했고 차를 마신 후에는 몸 전체가 따뜻해지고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으셨습니다. 아내분께서도 여보 요즘 얼굴색이 참 맑아졌어요 라고 말씀해 주실 정도였습니다. 이처럼 혈관을 근본적으로 청소하고 보호하는 천연 재료의 힘은 약물의 효과를 뛰어넘을 때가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강력한 해독 물이 여러분의 일상이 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귀찮다고 느껴지실 때는 한 번에 넉넉한 양을 끓여서 보관하거나 시중에서 판매하는 간편한 건조 생강이나 계피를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혈관 건강에 대한 투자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미지근한 물로 혈액의 점도를 낮추고 생강과 계피로 혈관벽을 청소하는 이 두 가지 습관만으로도 이미 여러분은 뇌경색 위험으로부터 한 걸음 멀어진 것입니다. 이제 다음 단계인 잠들어 있는 혈관을 깨우는 오 분 기적의 운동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혈액을 맑게 만드는 천연 해독 물 습관을 완벽하게 익힌 김동민님에게 이제 다음 단계의 과제가 주어졌습니다. 그것은 바로 잠든 혈관을 깨우는 오 분 스트레칭이었습니다. 아무리 맑은 물이 수도관을 흐른다고 해도 수도관 자체가 굳어 있고 탄력을 잃었다면 물의 흐름은 원활할 수 없습니다. 특히 밤새도록 움직이지 않았던 우리 몸의 혈관은 마치 아침 서리를 맞은 나뭇가지처럼 딱딱하게 굳어 있습니다. 이 굳은 혈관을 부드럽게 깨워야 뇌로 가는 혈류가 막힘없이 시원하게 뚫릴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딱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 오 분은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에 하셔야 합니다. 제가 동민님께 가장 먼저 알려드린 동작은 우리 몸의 두 번째 심장이라고 불리는 종아리 근육을 활용하는 스트레칭이었습니다. 누워서 양 무릎을 가볍게 세운 다음 발목을 앞뒤로 최대한 당겼다 폈다 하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마치 발끝으로 땅을 밀어내는 느낌으로 힘껏 펴주고 다시 발뒤꿈치 쪽으로 힘껏 당겨줍니다. 이 동작을 삼십 번만 반복하시면 됩니다. 종아리 근육은 심장이 뿜어낸 혈액이 아래로 내려갔다가 다시 심장으로 되돌아오는 것을 돕는 중요한 펌프 역할을 합니다. 밤새 하체에 고여있던 혈액이 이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강력하게 순환되기 시작하며 뇌로 가는 혈류를 위한 예열 과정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동민님은 처음에는 종아리가 뻐근하다며 힘들어 하셨지만 며칠 후에는 발이 한결 가볍고 저릿한 느낌이 사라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곳은 목입니다. 목에는 심장에서 뇌로 올라가는 경동맥이라는 중요한 혈관이 지나갑니다. 밤새도록 베개에 눌려 뻣뻣하게 굳어있던 목 근육과 혈관을 부드럽게 풀어주지 않으면 맑아진 혈액이 뇌에 도달하는 과정에서 병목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침대에 누워서 고개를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려 십 초간 유지하고 다시 왼쪽으로 돌려 십 초간 유지합니다. 이때 너무 세게 돌리거나 급하게 움직여서는 안 됩니다. 혈관에 무리를 주지 않도록 아주 느리고 부드럽게 스트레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동작을 반복하면 뇌로 가는 혈관이 부드럽게 이완되면서 혈액 공급량이 크게 늘어납니다. 이 두 가지 동작을 마친 후 동민님은 이제 침대에서 천천히 일어나실 차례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혈관 건강에 있어 가장 위험한 습관 중 하나가 벌떡 일어나는 것입니다. 갑작스러운 자세 변화는 혈압을 급격히 떨어뜨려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을 순간적으로 줄어들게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에게는 이로 인한 아침 낙상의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동민님은 제가 알려드린 대로 먼저 옆으로 몸을 돌려 눕고 팔을 짚어 천천히 앉으셨습니다. 앉은 자세에서 삼십 초 정도 머무르며 심호흡을 세 번 합니다. 이때 발목 스트레칭을 가볍게 다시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야 조심스럽게 일어서셨습니다. 이 오 분의 루틴은 단순한 체조가 아니라 밤새 굳어있던 몸의 모든 혈관에 안전 스위치를 켜는 과정입니다. 김동민님은 이 루틴을 시작한 지 두 달이 되었을 때 놀라운 변화를 느끼셨습니다. 아침마다 괴롭던 무기력함과 멍함이 완전히 사라졌고 마치 몸에 새로운 기름칠을 한 것처럼 가뿐해졌습니다. 건망증으로 인해 늘 불안했던 마음도 사라지고 활기찬 아침을 맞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혈관 건강은 이처럼 습관의 작은 힘이 모여 만들어내는 거대한 변화입니다. 물을 마시고 잠든 혈관을 깨웠으니 이제 이 젊어진 혈관을 평생 유지할 수 있는 다음 단계, 즉 식단과 생활 습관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김동민님은 미지근한 해독 물과 오 분 침대 스트레칭으로 혈관 건강의 기초를 단단히 다지셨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깨끗하게 청소하고 탄력을 되찾은 혈관을 다시 더럽히고 망가뜨리는 숨겨진 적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식탁에 숨어있는 만성 염증 유발 물질들입니다. 혈관 건강을 지키는 것은 마치 맑은 연못을 관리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연못 주변을 깨끗이 청소해도 계속해서 더러운 물을 흘려보낸다면 연못은 다시 오염될 수밖에 없습니다.
동민님의 식습관을 살펴보니 한국의 전형적인 시니어 식단에서 흔히 발견되는 문제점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흰 쌀밥 위주의 식사와 국물 위주 반찬, 그리고 가끔 드시는 고기나 튀김류였습니다. 흰 쌀밥과 밀가루 같은 정제된 탄수화물은 소화 과정에서 혈당을 급격하게 치솟게 합니다. 마치 용수철처럼 튀어오르는 혈당은 혈관벽에 강력한 충격을 가하여 염증을 유발합니다. 또한 국물 음식에 과도하게 들어있는 나트륨은 혈압을 높여 혈관벽의 압력을 계속해서 증가시킵니다. 높은 압력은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결국 혈관의 노화를 가속화시키는 주범이 됩니다. 저는 동민님께 혈관을 위한 컬러푸드 전략을 제시하며 식단을 재미있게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흰 쌀밥 대신 현미, 귀리, 보리 같은 통곡물을 섞은 잡곡밥을 드시는 것입니다. 통곡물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고 혈액 속 나쁜 콜레스테롤을 몸 밖으로 데리고 나가는 천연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처음에는 식감이 거칠어서 꺼려 하셨던 동민님도 처음에는 흰 쌀밥과 반반씩 섞어 드시다가 점차 잡곡의 비율을 늘리면서 건강한 변화를 즐기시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다채로운 색깔의 채소를 식탁에 올리는 것입니다. 초록색 채소의 풍부한 엽산은 혈관 손상을 막아주고 빨간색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혈관의 산화를 방지합니다. 보라색 가지나 베리류의 안토시아닌은 염증을 강력하게 억제합니다. 동민님은 마치 화가가 팔레트에 물감을 칠하듯 매 끼니 다양한 색깔의 채소를 한두 가지씩 추가하는 것을 새로운 취미로 삼으셨습니다. 아내분과 함께 장을 볼 때도 색깔이 예쁜 채소를 고르는 재미에 빠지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혈관 윤활유, 바로 오메가쓰리입니다. 등푸른 생선의 풍부한 이 성분은 끈적한 혈액을 묽게 만들고 혈전 생성을 억제하는 데 최고의 명약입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은 고등어나 삼치 같은 생선을 구워 드시도록 권장했습니다. 생선 섭취가 어려운 날에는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를 하루 한 줌 간식으로 챙겨 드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오메가쓰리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 동민님은 아침 무기력함이 사라지자 자연스레 식욕도 되찾고 건강한 음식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식단 개선에 더욱 박차를 가하셨습니다. 이제 동민님의 혈관은 내부적으로 맑고 깨끗해졌고 외부적으로는 탄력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약물 없이 오직 스스로의 노력으로 이끌어낸 기적과 같았습니다. 마지막 이야기에서는 동민님의 최종적인 변화와 함께 이 활력을 평생 유지할 수 있는 가장 쉬운 행동 습관을 결론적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김동민님은 저와 함께 새로운 아침 습관과 식단 관리법을 시작한 지 육 개월이 되었습니다. 처음 병원에 오셨을 때의 무기력하고 멍한 표정은 온데간데 없고 매사에 활력이 넘치는 모습으로 변하셨습니다. 가장 놀라운 변화는 바로 건강검진 결과였습니다. 육 개월 전 미세 혈관의 막힘이 시작되고 있다는 경고를 받았던 동민님의 혈관은 이제 놀라운 탄력도를 회복했습니다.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도 정상 범위로 안정되었으며 늘 걱정하시던 건망증과 아침의 무거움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동민님은 이제 매일 아침을 기다리신다고 했습니다. 침대 옆 미지근한 해독 물을 마시고 오 분 스트레칭을 마친 후 맑은 정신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기쁨이 너무나 크기 때문입니다. 동민님의 성공 사례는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진실을 알려줍니다. 바로 혈관은 나이를 먹는 것이 아니라 습관을 먹는다는 사실입니다. 뇌경색이나 심장병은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수십 년간 쌓여온 나쁜 습관의 최종적인 결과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지금이라도 좋은 습관을 쌓기 시작하면 우리 몸의 혈관은 놀라운 재생 능력으로 그 변화에 즉각적으로 응답합니다. 약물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의 노력으로 혈관을 젊게 만드는 힘, 이것이 바로 제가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 꼭 알려드리고 싶었던 핵심 가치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여러분께 제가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작은 행동 하나를 오늘부터 의식적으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거창한 목표를 세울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오늘 밤 잠자리에 드시기 전에 침대 머리맡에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놓아두는 것, 그것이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위한 첫 번째 작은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 눈을 뜨자마자 그 물을 천천히 마셔보세요. 이 작은 변화가 뇌로 가는 혈류를 맑게 하고 뇌를 깨우고 하루 전체의 활력을 바꿀 것입니다. 김동민님은 이제 주변 은퇴하신 친구분들에게 건강전도사로 불리고 계십니다. 자신의 변화를 직접 경험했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확신을 가지고 주변 분들에게 아침 습관의 중요성을 전파하고 계십니다. 혈관 건강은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곧 사랑하는 가족분들의 행복과 직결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알게 된 귀한 정보들을 배우자님과 자녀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시고 온 가족이 함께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아침을 여는 습관을 실천해 보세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 모두를 뇌경색과 치매의 그림자로부터 벗어나게 하고 이십 년 더 활기차고 행복한 노년을 선물해 줄 것입니다. 약속하세요. 오늘부터 시작하시겠다고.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